삼월 이십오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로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죄 사함을 위해 내주신 주님의 몸, 언약의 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으로 알려진 유월절 식사를 마련하시는 장면입니다. 그 자리에서 가룟 유다를 향해 예수님을 팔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또 제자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을 부인할 것에 대해 알려주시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도 제자들도 회개하지 아니하지요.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강조하면서 내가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을 부인하는 결과가 되고 맙니다. 본문을 통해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네 개로 나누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문단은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십칠 절 말씀에서 무교절의 첫날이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지요. 무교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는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는 한 주간을 일컫는 절기 이름입니다. 대개 일월 십오일에서부터 일월 이십일일까지를 이 절기에 해당되는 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날의 의미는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떡을 먹으면서 그들이 출애굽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들로 보내게 되지요. 그런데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십오일부터 해당되니까 해당되지 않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십사일인 유월절에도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떡을 먹는 전통이 있었으므로 그냥 통칭 유월절을 무교절의 첫날이라 이렇게 부르는 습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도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라고 본문이 설명을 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결국 십칠 절이 이야기하는 무교절의 첫날 하는 말은 이제 곧 유월절이 됨을 의미하는 시간적 표현이 되는 것이죠.
유월절이 된다는 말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시는 것을 알려주는 시간적 의미가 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가까이 가까이 가시더니 이제 십자가와 정말 가까워진 시간이 되었음을 십칠 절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정을 모르는 제자들이 유월절이 다가왔으니 유월절 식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질문을 하는 내용이 십칠 절에 등장하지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성한 아무에게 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대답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까지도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음을 본문이 설명하고 있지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웠으니 제자들과 함께 너의 집에서 유월절 지키겠다 이렇게 통보하면 모든 준비를 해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유월절이 되었다. 그리고 유월절 식사를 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내용입니다만 이것은 예수님 드디어 십자가에 오르실 때가 되었습니다 라는 말의 뜻이 되는 것이지요. 뜻도 모르면서 예수님께 유월절 식사에 대해 준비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는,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첫 번째 문단 말씀입니다. 둘째 문단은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이십 절 말씀에서 저물 때에 라고 하는 시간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말은 그 날이 다 가고 이제 다음 날이 시작되는 출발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절기 안으로 들어온 것이고요. 유월절 절기 안으로 들어왔을 때 주님께서 나를 파는 자가 있다. 그리고 주님께서 또한 말씀하시기를 나는 말씀이 기록된 대로 그대로 십자가로 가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은 양쪽의 모습을 동시에 다 설명하는 것이죠. 예수님 입장에서는 십자가로 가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배반하고 파는 제자의 입장에서는 그가 예수를 팔았으므로 주님이 십자가로 가시게 되는 일로 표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대로 십자가로 가시는 주님은 말씀의 성취를 이루는 것인데, 그러나 이 일을 위해서 악한 도구로 예수를 팔았던 가룟 유다는 그가 범죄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파는 것이고 신앙의 파탄자가 되고 말더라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파는 일들에 대해 경고를 주님이 하시자 제자들 사이에서는 혹시 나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내용이 등장을 하지요. 그리고 마침내는 가룟 유다까지 질문하게 됩니다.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내용이 이십오 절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질문에 답하시기를 네가 말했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너가 나를 팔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내용까지 포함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너가 대답했다. 이 모든 경고의 말씀이 포함된 둘째 문단 말씀입니다. 셋째 문단은 이십육 절로부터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셋째 문단에서 이제 드디어 유월절 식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라고 되어 있고요. 그들이 먹고 있는 식사에 주님은 이 떡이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등장을 하고, 그들이 마시고 있는 포도주를 향해 이것이 나의 언약의 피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식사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살기 위해 먹는 것이 식사라고 한다면 우리 영혼을 위해 반드시 먹어야 되는 식사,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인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만 우리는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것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나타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유월절 식사를 통해 너희를 위하여 나 자신을 준다라고 말씀하시는 유월절 의미를 알려주시는 내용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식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제삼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다고 한다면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는 마시지 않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주님께서 새 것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식사가 되는 것이지요. 그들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심을 말씀하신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우리에게 먹이실 것을 또한 약속하여 주시는 그 내용이 이십구 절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관하신 유월절 식사, 곧 최초의 성찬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셋째 문단 말씀입니다. 마지막 문단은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오 절이지요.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우리는 앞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나를 파는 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가룟 유다에게 직접 너가 말했다라고까지 경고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가룟 유다를 뺀 나머지 제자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부인하고 또 흩어지게 된다 말씀하시는 예고의 말씀이 등장을 하지요. 그리고 너희들보다도 먼저 내가 갈릴리로 가서 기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도 등장을 합니다. 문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경고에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의지를 보임으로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고 약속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그들 자신의 의지, 그들 자신의 선함을 돋보이고자 예수 그리스도의 예고의 말씀을 무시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들은 말했지만 예수님의 예고의 말씀을 그들이 스스로 부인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일이 생기고 만 것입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 말하는 내용까지 등장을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온전히 주로 알았더라면 주님의 경고 앞에 아마 자기 자신의 불같이 타는 의지가 있었어도 되돌아봐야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주님께 자기 자신의 의지를 보이고자 주의 말씀을 무시하는 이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던 것이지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를 부인하며 흩어지게 될 것이라 경고하시는 마지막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본문 내용을 통해 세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팔고 부인합니다. 돌이켜보면 참으로 십자가의 길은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그 외로운 길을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십자가로 향하시지요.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죄 사하시려고 대속하여 주신 그 은혜 항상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오직 주님께서 몸과 피를 주사 우리를 살리는 하늘 양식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나누어 주실 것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매달 함께 나누는 성찬을 통해 하늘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천국 소망을 새롭게 하는 우리 되도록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알게 하소서, 천국 소망으로 새롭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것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주님의 경고 앞에 참으로 겸손해야 했지만 베드로도 제자들도 자기 자신의 의지를 자랑하느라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못했고 그들 스스로 한 약속에 스스로 넘어지고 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기에 기도하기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힘 소원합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십자가의 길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